과제하기 싫어서 킨 브이로그입니다. 아니 자꾸 침대에 누우려니까 자꾸 아빠 엄마가 침대에 눕지 말라 그러고 그래서 서서 찍고 있는데 진짜 죽을 맛입니다. 자, 형도 과제를 하기 위해서 제 방에 와 있는데 너 뭐, 뭐 한다 했지? 뭐? 왜 안 보여줘? 야, 목, 목 봐봐, 목.
아, 아, 꺼져, 아, 꺼져.
형이 삐져서 나갔고 형이 방금 삐져서 나갔습니다. 문을 왜 제대로 안 닫아? 아, 과제하기 싫은데. 이거 독일물 한 잔 마시면서 과제를 하고 싶은데 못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 불빛도 그렇고 아까 밥을 좀 많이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배가 더럽게 부릅니다. 너무 졸려. 맥도날드 쿠폰 써야 되는데 요즘 맥도날드를 갈 일이 없어가지고 여기 다 쓰레기 됐네. 파리 갔을 때 잘 썼던 선글라스? 어, 이거 나 나온다. 야. 여기다 두고. 일단 제 과제가 이건 아니고 이거 수학을 찾는 건데 네, 좀 치팅을 해보려고 구글에다가 제일 쉬운 과제 토픽이 뭐냐라고 검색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다 좀 얼버무려가지고 대답을 하는 거 보니까 얘네도 몰라. 그냥 어떻게 하긴 했는데 아 그냥 과제하기 싫습니다. 그냥 그냥 쉬고 싶어요. 타임라인 진짜 못생겼다. 어떻게 저렇게 타임라인을 짜주냐. 근데 이걸 왜 찍는지 모르겠네. 공부하기 싫으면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. 안 좋은 버릇이긴 한데 그래도 게임하는 것보단 낫겠지. 아, 그 파리 무단횡단 영상 많이 봐주세요. 백만 넘어서 천만 정도 갈 수 있으면 좋은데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학교 브이로그나 여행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. 어차피 이 영상은 아무도 안 볼 거거든. 아휴, 내가 뭔 과제를 하냐 오늘. 아휴, 그냥 자야지. 아이씨, 불 안 껐네. 아휴, 불 끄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